안녕하세요. 오늘 보여드릴 모델은 씨엘에스 사오공 포매틱 AMG Line입니다. 전반적인 실외 영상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모델은 모하비 실버라는 컬러이고요. 보시면은 은색이지만 사막빛깔 약간 누런빛이 빛나는 그런 중후한 색감의 컬러입니다. 동영상으로는 어, 이쁘게 담기지가 않지만 실제로 보시면은 정말 이뻐요. 펄도 은은하게 들어가서 보시면은 이제 광택이 나 보이는 그런 효과도 있습니다. 씨엘에스 사오공은 이제 사륜구동 방식이 들어가고요. 씨엘에스 모델은 쿠, 스포츠 쿠페 모델이다 보니까 B필러부터 C필러까지 떨어지는 우아, 우아한 실루엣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요즘 인기가 상당히 많은 이십일 인치 마차휠이 장착됩니다. 실제로 보면 정말 이뻐요. 이제 실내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등록되지 않은 단말기입니다. 등록 후 사용하십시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 시동이 걸렸습니다. 아주 조용하죠? 자, 일 열 도어 쪽 보시면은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고요. 그리고 조수석도 동일하게 다 들어갑니다. 씨엘에스 모델은 AMG Line 인테리어가 적용되기 때문에 핸들 형상을 보시면은 이제 D컷 steering wheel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감압식 센서가 이렇게 버튼들로 내장되어 있어서 예를 들어서 난 계기판의 테마를 바꾸겠다 하면은 이렇게 쓰다듬는 형식으로 해서 클릭, 쓰다듬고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계기판을 제어할 수가 있고요. 이쪽은 제어하는 버튼, 그리고 밑에 쪽은 이제 반자율주행 관련한 버튼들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핸들의 오른쪽 부분은 보시면은 터치 스크린을 제어할 수 있는 감압식 센서의 버튼이에요. 이런 식으로 쓰다듬어서 클릭하시면은 이렇게 들어가실 수가 있고, 이번 씨엘에스 사백오십은 이제 터치 스크린이 장착이 돼요. 원래 기존에는 터치가 안 들어갔었는데 이번 페이스리프트 모델부터는 터치 스크린이 들어가면서 조금 더 쉽게 설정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ash gray wood trim이 들어갑니다. 실제로 만져보시면은 진짜 나무, 나무예요, 나무. 촉감도 좋고 보기에도 좋습니다. 약간 고급스러우면서도 중후한 그런 느낌이 나는 게 큰 특징이고요. 이쪽 보시면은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도 위치해 있고요. C타입 젠더 있고 컵홀더 양쪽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주행 모드 바꾸는 버튼, 서스펜션 올리는 버튼이고요. 차량 상승 중 대략적으로 이 센티미터가 높아진다고 보시면, 되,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around view 버튼도 있고요. 누르시면은 자동 주차 기능이랑 이렇게 차량의 양쪽 후면, 전면 다 볼 수 있습니다. 작은 수납 공간입니다. 이쪽에는 C타입 젠더 두, 군, 두 군데가 위치해 있고요. 위에 보시면은 일반 싱글 선루프가 장착이 됩니다. 이제 뒷자리로 한번 가보실게요. 뒷자리는 이제 열선 시트가 양쪽으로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송풍구 버튼, 바람세기, 온도 조절, 그리고 재떨이 부분과 C타입 젠더 두 곳이 있습니다. Armrest도 있어서 내리셨을 때 여기 자그마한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컵홀더 이렇게 두 군데가 위치해 있습니다. 실제로 탔을 때 공간이 되게 여유가 있어요. 머리 위로는 주먹 하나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legroom은 주먹 두 개 반, 한 세 개 정도의 여유 공간이 있습니다.
씨엘에스 트렁크 공간입니다. 대략적으로 오백 리터의 공간이 있고요. 양쪽으로는 넓으면서 또 안쪽으로는 상당히 깊어요. 골프백 두 개에서 세 개 정도는 여유있게 싣고 다닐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차량 키로도 트렁크를 닫을, 닫을 수가 있고요. 많이 편리하죠. 씨엘에스는 어느 각도로 보나 너무 다 이쁩니다. 특히 디자인과 컬러 매칭이 너무 잘 돼서 모하비 실버 색상 말고도 화이트, 블랙, 그레이, 블루, 레드 색상 이런 다양한 컬러들도 차량이랑 매치가 정말 잘 됩니다. 지금까지 씨엘에스 사오공 포매틱 AMG Line 둘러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